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 교육학과 박사과정의 김재현이라고 합니다. 이번 연구 주제는 예술 언어의 교육적 의미 및 공존의 가치입니다. 연구 발표 진행 순서는 다음과 같은데요. 발표자 및 공동 연구자 소개를 간략하게 해드리고, 서론에서는 연구의 필요성 및 목적, 연구 방법 및 내용, 그리고 본론에서는 예술 언어의 개념, 예술 언어의 교육적 의미, 그리고 예술 언어의 공존의 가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결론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예술가이면서 교육가로 활동하고 있는 김재현이라고 하고요. 예술교육 철학 그리고 예술 언어에 관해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 다양한 예술 작업 또한 병행하고 있습니다. 공동 연구자로는 곽덕주 교수님께서 함께 해주셨고요. 교수님의 주된 연구 주제는 교육 철학, 심미적 시민교육, 포스트 모더니즘 교육 개념, 그리고 교사 교육 철학 등이 있습니다. 그럼 예술 언어의 교육적 의미 및 공존의 가치에 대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구의 필요성 및 목적으로 세계 시민의식을 바탕으로 개인 및 국가적 차원에서 개인의 고유성 존중과 문화적 다양성의 포용을 요구하는 현대사회 흐름 속에서 예술 언어의 교육적 의미 및 공존의 가치를 재조명해보는 것에 있고요. 전문 영역으로서의 예술에 대한 관점을 누구나 소통할 수 있는 예술 언어라는 개념으로 확장시켜보고 이를 통해 불평등 문제를 해결하는 대안적 언어로서의 가능성을 함께 탐구해봅니다. 문화예술 교육 및 보편교육 현장에서 다양한 방법론으로 적용이 가능한 예술 언어의 개념을 교육 철학적 관점에서 재정립해 봄으로써 이론과 실천의 간극을 매개하는 실천적 이론 연구로서의 목적이 있습니다. 연구 방법 및 내용으로 본 연구는 모든 교육 철학 연구가 그렇듯이 문헌 연구에 기초한 개념 분석과 논증의 방법을 취하는데요. 본 연구에서 활용할 문헌과 개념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크 랑시에르의 그래 나도 화가다 개념을 통해 예술 언어를 정의해보고, 맥신 그린의 미적 체험 예술교육 개념을 통한 예술 언어의 교육적 의미를 탐구해봅니다. 그리고 랑시에르의 지적 평등에 대한 문제의식과 그린의 상상력 개념을 바탕으로 예술 언어의 공존의 가치를 분석합니다. 본 연구에서 정의하는 예술 언어는 개별적 존재로서의 인간이 예술가적 태도의 주체성을 갖고 자신의 내면을 탐구하고 세계와의 관계를 적극적으로 맺는 의지적인 소통 방식으로서 표현하는 예술 언어로서 보통 시적 언어라고도 말합니다. 다만 이번 연구에서 다루어지는 예술 언어는 통상적인 개념에서 예술 작품으로 표현되는 전문 예술가의 언어에 집중하기보다는 예술가의 태도 및 의지로부터 발화되고 표현되는 인간의 주체적인 성격의 언어, 랑시에르가 주장하는 누구나 그 언어의 주체가 될 가능성을 내재한 의미의 예술 언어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워드 가드너는 그의 저서 Artful Scribbles, 예술적 낙서를 통해 유아기부터 유년기에 이르며 변화하는 인간의 낙서 행위를 인지발달 차원에서 미적 표현을 중심으로 분석하기도 했는데요. 이러한 자료는 본 연구에서 정의하는 예술 언어의 개념이 학습된 언어이기 전에 어린아이가 아무도 시키지 않았는데 종이 위에 연필로 낙서를 하기 시작하는 것처럼 주체적으로 표현 가능한 감각적인 언어로 해석될 수 있기도 합니다. 랑시에르가 의식한 해방의 문제는 지식의 문제가 아니라 몸이 느끼는 감각의 문제이기도 한데, 같은 맥락에서 예술 언어는 감각적 소통 방식에 집중한 개념으로 볼 수 있습니다. 랑시에르는 생각은 말의 날개를 달고 하나의 정신에서 다른 정신으로 날아간다고 표현하였는데, 이러한 시각적 표현은 랑시에르가 바라보는 의지와 의지의 만남 가운데 펼쳐지는 예술 언어의 미학적 요소를 잘 드러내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랑시에르는 이러한 의지의 만남이 이해를 갈망하는 인간의 욕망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으로 해석하는데, 여기서 이해의 과정은 곧 번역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인간의 이러한 번역으로서의 언어적 행위는 이야기하기와 짐작하기로 구성되는 것으로서 우리가 직접 접근할 수 없는 진리와의 거리를 인식하며 유영하는 말의 운동이기도 합니다. 이런 운동성은 시인과 장인의 즉흥작을 통해 잘 포착되기도 하는데, 이 소통 행위를 예술 언어의 개념으로 비춰볼 수 있습니다. 특히 회화 작업을 하는 화가의 소통 행위로부터 예술 언어의 특성을 쉽게 파악할 수 있는데, 이는 랑시에르가 언급하듯이 회화가 하나의 언어이면서 그림이 화가에게 말한다는 사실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그림의 대상을 바라보는 화가는 끊임없이 상상하는 훈련을 통해 또 자의적으로 그림을 통해 말하길 바람으로써 주체적인 화가 의식을 일깨웁니다. 랑시에르에 의해 표현되는 그래 나도 화가다라는 주제는 이러한 의식으로부터 출발하는데, 이는 곧 소수의 위대한 화가가 아니라 해방된 자의 정체성을 갖고 누구나 자신만의 예술 언어를 통해 소통할 수 있음을 전제합니다. 본 연구에서 정의하는 예술 언어의 개념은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예술가적 주체의식으로부터 비롯되는 소통 행위에 근거하며, 이러한 맥락에서 예술 언어는 표현의 결과물보다는 표현의 의도와 표현에 대한 의지로부터 발화되는 미적인 언어 행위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서 정의한 예술 언어의 개념이 개별화를 바탕으로 스스로 주체의식을 갖고 표현하는 소통 행위에 근거한다고 볼 때, 예술 언어의 교육적 의미는 곧 주체성을 가진 의지와 의지의 만남을 구축하는 행위에 대한 교육적 의미를 찾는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랑시에르는 교육적인 것과 미적인 것을 구분하기보다 미적인 행위가 곧 해방과 직결되어 있다고 보고 해방을 곧 교육의 지향점으로 제시합니다. 따라서 미적인 행위를 통한 해방이 곧 교육적인 것입니다.
랑시에르에게 있어서 미적인 행위가 감각되는 것들이 서로 부딪히고 충돌하는 이견이 가능한 구조를 만들어내는 것처럼 맥신 그린에게 있어서 예술은 통념을 전복시킬 가능성을 제시하는데요. 맥신 그린이 가졌던 교육적 문제의식은 성공과 학업 성취에 혈안이 된 주변의 고통에 무감각한 태도를 만드는 교육 방식과 개인의 정체성을 객관적 규정과 틀 속에서의 인적 자원으로 취급하며 수동성을 강화시키는 교육, 그리고 교육 과정에서의 이론과 실천의 간극에서 발생하는 개념적이고 추상적인 삶의 이해에 내재한 한계점 등이었습니다. 그녀는 이러한 교육적 문제들에 대한 대응책으로 미적 체험 예술교육을 기존의 예술중심 교육과의 통합적 교육법으로 제안하기도 하는데요. 맥신 그린의 미적 체험 예술교육은 예술작품을 교육의 매개체로 활용하여 참여자가 예술작품의 의도와 작업의 과정을 미적 체험으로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인데, 이 과정에서 예술가 혹은 교사의 개입은 랑시에르가 언급한 의지와 의지의 만남을 주선하는 역할에 가깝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맥신 그린의 미적 체험 예술교육은 예술작품을 앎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감각적인 체험으로서 작품과의 의지적인 만남을 통해 중요한 교육적 의미가 발생한다고 보았는데요. 그리고 이러한 만남은 개인과 타인의 고유한 예술 언어를 직접 생성해보고 발견해가는 능동적인 행위로부터 이루어집니다. 더 나아가 맥신 그린에게 있어서 예술 언어를 배우고 체험하며 만들어가는 과정은 문화적 소양에 필요한 예술성을 키우는 명목의 교육이기보다는 수동성과 고집을 극복하는 법을 배우고 눈앞에 펼쳐진 대상을 보는 법을 배우는 것이며, 이는 곧 지속적으로 새로운 개방으로 이끌 것이라며 그 교육적 의미를 일깨웁니다. 랑시에르는 교육적 담론에서 전제가 되는 열등한 지능과 우월한 지능의 불평등한 관계에 주목하며 이러한 불평등으로부터의 지적 해방을 인간의 의지와 의지가 만나 지능의 평등 관계를 형성하는 가능성에서부터 찾기 시작하는데요. 그리고 이러한 지능의 평등은 기존의 불평등한 관계를 끊임없이 의식하고 받아들이는 수동적인 태도를 가르치는 교육이 아니라 직업인이 되는데 만족하지 않고 모든 일을 표현 수단으로 만들고 싶어하는 한에서, 느끼는데 만족하지 않고 나눌 방도를 찾는 한에서 예술가의 해방하는 교훈으로부터 공존의 가치를 제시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예술가들의 사회인 듯한 해방된 자들의 사회를 꿈꿀 수 있다고 주장하는데요. 이런 사회는 지식의 많고 적음 혹은 특정한 지능의 소유함과 소유하지 못함 사이의 불평등함을 거부하고 자신의 모든 작품을 모두에게 있는 것과 같은 자신의 인간성을 알리기 위한 수단으로 변형하는 사람들만 있을 것이라고 상상합니다. 랑시에르에게 예술가는 누구나 될 수 있는 주체의식을 가진 개별적 존재를 나타내며 예술가가 사용하는 예술 언어를 통해 소통하는 법을 배우는 것으로부터 다양한 인격체들이 공존할 수 있는 해방된 자들의 사회의 교감 방식을 제안합니다.
자신의 내면을 탐구하며 스스로 자신만의 예술 언어를 발견해가는 과정을 경험한 예술가는 예술 언어를 우월함과 열등함으로 판단할 수 없으며, 이런저런 사람이 그의 고유한 기술에 부여한 개성이란 모든 이성적 존재의 공통된 힘을 저마다 특수하게 적용한 것일 뿐임을 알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예술 언어의 중요한 공존의 가치가 발견되는데요. 진정한 의미에서의 공존은 등급을 기준으로 하는 평등과 불평등의 개념을 무지하게 만들고 서로의 다름이 함께 존재할 수 있는 방향성을 유기적이고 능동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생각의 틈으로부터 시작될지 모릅니다. 맥신 그린은 이러한 생각의 틈을 적극적으로 만들어가는 주체의식을 상상력과 비유하며 공존의 사회를 열어갈 수 있는 핵심 요소로 바라보는데, 그녀는 이 개념을 텍스트와 여백의 관계로 비유하며 설명하기도 합니다. 비평가 데니스 도노휴의 표현을 빌려 인생을 한 페이지로 생각해 볼 때 우리는 이 페이지를 어떻게 채울 것인가, 주어진 텍스트로만 가득 채울 것인지, 아니면 페이지의 여백을 보는 눈을 잃지 않으며 텍스트와 여백의 관계를 능동적으로 만들어갈 것인지는 우리의 몫에 달려있다. 그리고 맥신 그린은 이 삶의 여백에 예술이 위치한다는 도노휴의 주장에 동의하면서 예술 중심 교육과 미적 체험 예술교육의 역할을 사회적인 맥락에서 분석합니다. 그녀가 주장하는 공존의 가치는 평온한 상태의 평등한 관계를 구성하고 유지하는 것에 있지 않는데요. 오히려 랑시에르가 합의의 정치를 거부하듯이 예술가가 끊임없이 내면의 세계를 탐구하고 적극적으로 자신을 타인과 세계에 알리며 저마다의 세계관을 상상해 가듯이 개별적 존재가 인식의 지평을 넓히고 그 영역들이 서로 교차하고 충돌하며 창출되고 해석함으로써 이루어지는 협력 방식에서 발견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이러한 능동적인 소통의 구조는 예술언어의 근본적인 성격과 부합하며 공존의 가치에 대한 기준도 끊임없이 변화해 갈 수 있는 여백과 사고의 전복을 허용함으로써 상상이 멈추지 않는 공존의 가치를 제시합니다. 본 연구의 결론적으로서 랑시에르와 그린은 예술가적 태도로부터 사회 변화를 꿈꾸는 정치와 미학이 교차하는 철학을 제시한다는 점에서 공통된 지향점을 보이는데요. 이러한 관점은 사회의 구조와 환경을 예술작품 만들듯이 예술가가 언어, 생각, 행위, 오브제 등을 통해 조각할 수 있다는 요셉 보이스의 사회적 조각 개념을 상기시키기도 합니다. 다만 랑시에르의 경우 개념적 차원에서 미학, 정치, 교육의 근본적인 개념적 관계를 흔드는 관점에 대한 철학적 논증의 성격이 강하다면, 그린의 경우 예술과 교육이라는 구체적이고 실천적인 현장에서 적용할 수 있는 철학적 논의에 집중한다는 점에서 차이를 보이고요.
본 연구는 이러한 두 철학자들의 학문적 특성을 바탕으로 예술 언어의 개념적 접근과 실천적 접근을 시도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연구를 통해 도출한 예술 언어의 교육적 의미는 예술 언어를 통해 누구나 의지를 갖고 적극적인 상상으로 사회 변화에 동참할 수 있는 태도를 감각적이고 경험적으로 사고해 볼 수 있다는 것이고, 예술 언어의 공존의 가치는 예술가적 소통행위의 과정에서 형성되는 지적 평등 관계로부터 또 개인의 고유성과 문화적 다양성을 존중하는 예술가적 태도로부터 발견할 수 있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연구자는 본 연구를 바탕으로 추후 랑시에르와 그린의 철학을 더 세밀하게 비교 분석하여서 예술 언어의 개념 정의와 더불어 문화예술교육 현장 및 보편교육 현장, 사회에서 실천 가능한 교육적 방법론을 예술교육 철학에 근거하여 발전시킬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타인버그의 일러스트레이션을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고 싶은데요. 이 이미지 안에 작은 방 안에 다양한 사람들이 공존하고 있는 부분을 시각적으로 좀 재미있게 표현한 것 같아서 이 그림을 나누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